안녕하세요. 휴대폰 시세를 알려드리는 IT라디오입니다. 스마트폰으로 크게 게임도 안하고 사진도 많이 찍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요즘 플래그십 단말기를 사자니까 너무 비싼 것 같기도 하고 그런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가심비보단 가성비로 이제 구매를 하는 제품인데요. 바로 갤럭시 A42입니다. A42는 6.6인치로 S21 울트라 비교 시에 화면 크기는 0.2인치 차이밖에 나지 않는 대화면을 가지고 있는데, 현재 사양은 램 4기가, 메모리는 128기가에 스냅드래곤 750G를 탑재를 했습니다. 솔직히 보급형이라고 해도 요즘 시기 보급형은 고사양 모바일 게임 유저거나 모바일 영상 편집 유저가 아닌 이상은 거의 안 되는 것 없이 거의 다 잘 되기 때문에 보급형이라고 해서 뒤떨어지지 않고 나쁘지 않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런 가성비 좋은 A42의 시세 한번 확인 한번 해볼까요? 현재 선택약정 조건으로 정책이 나와 있는데 KT 기준으로 공짜로 보이고 있습니다. 선택약정 조건으로 개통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 아무래도 기기값 없이 개통되지만 25% 요금 할인 약정까지 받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조건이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렇다라고 하면 비밀의 방 시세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볼까요? 띠링앱에서 비밀의 방으로 접속을 해가지고 검색란에 A42를 검색을 하시게 되면 바로 나오게 되는데, 현재 3사 통신사가 다 나와 있는데 징 확인을 한번 전체적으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현 시점 KT 공시약정 번호이동 기준이 공짜 개통이지만 차비가 16만 100원이 나오는 수준으로 가장 저렴한 것으로 보였는데요. 구독자님들의 현 시점 위약금이나 여러 조건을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맞는 조건을 찾으셔가지고 저렴하게 개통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